안녕하세요 여러분, 핑크 피부 박사 핑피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룰 주제는요, 자, 피부에서 노화가 가장 빠른 곳이 어디일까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뭐 생각할 것도 없이 거의 눈가 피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눈가 피부가 왜 빨리 노화가 되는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처 방안은 무엇이 있는가, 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눈가 노화가 가장 빠른 이유는요, 눈가는요, 우리가 보통 이마나 코, 피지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T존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U존 같은 경우는 피지가 조금 덜 나옵니다. 하지만 나오긴 나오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눈가는요, 피지가 거의 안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좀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독립피지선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피지가 거의 안 나오니까 피지라는 개기름이 눈가에 없다 보니까 뭐가 많이 날아갈까요? 그렇죠. 수분이 마구마구 날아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피부에서 가장 중요한 또 가장 많은 수분을 잃어버리게 되면 노화가 빨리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린다면 눈가 노화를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바로 여러분들 무엇을 발라야 되느냐? 아이크림이라는 것을 반드시 발라주셔야 됩니다. 자, 차후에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겠는데 아이 세럼 에센스 아니에요. 아이 젤 아니고요. 무엇이라고요? 아이 크림을 발라야 된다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저희가 어린 친구들, 뭐 20대 초반 아이들에게 너 눈가가 그게 뭐야? 아이크림 좀 발라봐 라고 얘기하면요, 피부 건조한 아이들은 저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아, 교수님, 저도 그렇지 않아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이크림 추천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얼굴이 지성인 아이들은요, 야, 너 아이크림 좀 발라봐 라고 얘기하면요, 아이크림이요? 헐, 헐, 헐. 얼굴이 이렇게 개기름이 많은데 또 크림을 바르라고요? 됐거든요 라는 반응이 나옵니다. 참 안타까워요. 왜? 얼굴이 지성이어도 눈가는요, 아이고, 알 없는 게 나타났네요. 예. 자, 눈가는요, 건성입니다. 그런데요, 얼굴이 건성이면 눈가는 더 건성이고요. 얼굴이 악건성이면 눈가는 더, 아이고, 아이고, 눈가는 더 악건성이란 얘기죠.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아이크림을 반드시 발라줘야 되는 개념이 있겠고요. 왜? 도망가는 수분을 한번 잡아보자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많은 여성분들이 콜라겐, 엘라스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콜라겐은 주름과 관련이 있고요, 엘라스틴은 탄력과 관련이 있는데, 바로 눈가 피부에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안면 피부 중에선 가장 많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콜라겐이 쉽게 없어지고 그에 따라 쉽게 주름, 또 엘라스틴이 쉽게 소멸되고 그에 따라 탄력이 쉽게 발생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요, 나이가 들다 보면 혈액순환이 되면서 이 지방들이 모이기 시작하는데, 물론 일단 아랫배에 많이 모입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어디에 모이냐면 바로 이 눈밑 조직, 바로 이 부분에 많이 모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지방이 모인 상태에서 문제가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눈가 노화가 빠른 이유가 바로 우리가 이마 같은 경우에 뼈 있고 광대 같은 경우에 뼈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볼. 뼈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탱이 안 되니까 나이가 들면서 콜라겐 엘라스틴이 무너지다 보면은요, 이것이 이렇게 중력으로 잡아당겨지는 거죠. 그래서 어르신들 보면 볼 처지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자, 또한 눈가도 어떠냐면요. 자, 아유, 또, 예, 안경을 좀 벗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마나 광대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여기 뼈가 있거든요. 그런데 눈가 바로 이 부위는 뼈가 없어요. 자, 뼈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탱점이 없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서 지방은 모여있지, 중력은 잡아당기지, 얘가 이렇게 처진다라는 얘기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눈가 노화가 상당히 빠른데, 여기서 이제 가장 커다란 문제는 이런 겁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렸던 상황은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가장 커다란 문제가 얘네가 200% 유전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자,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 아직 젊으시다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눈밑이 많이 처져 있더라면, 그래서 볼록하게 올라와 있거나 많이 처져 있더라면요, 그 유전을 여러분들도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아버지도요, 정말 눈밑이 볼록하고요, 많이 처져 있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 역시 눈밑이 처져서 바로 이렇게, 예, 하얀 뿔테 안경으로, 아무래도 1인 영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눈밑 주름을 감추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자, 문제는 이런 눈밑 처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처를 할 필요성도 있다라는 것이죠. 왜? 괜히 나이 들어 보이니까. 자, 저처럼 이미 처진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뭐 마사지를 잘 받고요. 그 다음에 뭐 화장품을 잘 사용하고요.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은요, 눈밑 같은 경우는 이미 처져버렸다라면 마사지나 화장품만으로는 눈밑 주름이 없어지는 것들, 볼록하게 튀어나온 것이 없어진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 이미 눈 뒤쪽에 지방 덩어리가 뭉쳐져 있고 이미 눈이라는 것이 노화가 가장 쉽게끔 구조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그런 관리를 눈밑이 처지기 전에 미리미리 좋은 화장품과 마사지를 해주면 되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금은 적극적인 방법으로, 조금 아플 수도 있겠고요. 조금 비용이 더 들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조금은 적극적인 방법으로 대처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첫 번째가 fractional 레이저라고 해서요. 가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프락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레이저를 받는 방법도 하나 있습니다. 아직 약할 때는요.
또는 안에 뭉쳐있는 지방을 재배치해주는 지방 재배치라는 의료적인 테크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이미 너무 심해졌더라면 결국은 눈 안쪽에 있는 이 지방들을 긁어내고요, 얘를 어떻게 된다? 잡아 당겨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지방을 긁어내고 피부를 절개해서 잡아당긴다라. 결국 뭡니까? 그렇죠. 외과적인 성형수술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 꼭 나쁜 걸까요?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제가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김성령 씨 피부관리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자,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영어를 못해요. 그렇다고 우리가 외국인들만 나타나면 겁나서 도망갈 것이냐? 아니요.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영어를 처음부터 안 배운 것이기 때문에 보다 본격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영어학원 다니면서 영어를 배우면 되겠죠. 내가 컴퓨터를 못해요. 엄마 자궁 속에는 컴퓨터가 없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못한다면 보다 적극적으로 컴퓨터 학원을 다녀서 자, 여러분들의 실력을 배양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듯이 특히 눈가주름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의 유전의 가능성이 높은 개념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관리를 잘했다 손치더라도 눈 밑에 주름이 강하다라면요, 그때는 외과적인 수술로서 우리가 눈밑 주름을 없애고 대신 그로 인해 얻은 자신감으로 더 세상 열심히 살고 또 열심히 살아 돈 많이 벌어서 그것으로 봉사하고 살고, 전 그러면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런데요, 제가 갑자기 왜 이렇게 성형수술을 옹호하고 나셨을까요? 갑자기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안경을 벗었습니다. 저 눈밑주름 있어요. 아, 별로 괜찮은 것 같다고요? 자, 그러면 조명이 4개가 있는데 하나를 꺼볼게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울룩 나온 부분이, 이 부분이 뭐라는 얘기예요? 지방이 뭉쳐져 있는 그런 부위죠. 그래서 이게 조명에 따라 여러분들 상당히 보세요. 그래도 괜찮은 편인데 이렇게 되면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근데 이땐 그림자가 안 지고 이땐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눈밑주름이 보이고 안 보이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약 2달 전에 제가 이 시련의 아픔보다 더 큰 아픔을 거쳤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고등학교 때는요, 연극 배우가 꿈이었습니다. 연극도 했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영화 단편에 제가 조연 배우로 출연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취미생활로 제가 제2의 삶을 살기 위해서 연극과 영화를 했었던 개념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다른 사회인으로 돼 있는 개념에서 연극을 다시 해보겠다, 이것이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좋은 화장품들이 있다라면 그것을 진솔되게 소비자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자, 방법은 그래, 홈쇼핑에 게스트 출연 한번 해서 이 제품이 정말 좋다라면 그 제품을 한번 잘 알려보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부에 도움을 주고 그 사람들이 피부에 도움을 받고 자신감을 얻는다라면 나도 괜찮은 일 한번 해본 것 아니겠느냐, 파이팅! 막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요, 홈쇼핑 쪽에서요, 안 된대요. 너 전문가고 이력 괜찮고 말 잘해, 좋아. 근데 화장품 바른 다음에 피부 좋아져야 되는데 너 좀 나이 들어 보여 <laughs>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다른 부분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남들한테는요, 제 나이 치고 피부 좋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제 직업이 있는데. 근데 문제는 바로 이 눈밑주름 같은 경우에는 얘는 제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더란 얘기죠. 자, 일단 다시 눈밑주름을 감추겠습니다. 자, 가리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그래, 내가 꼭 해보고 싶은 일이 있는데 그걸 할 수 없다. 근데 문제가 그것이 내 노력이나 내 실력 때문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유전 때문이라면 난 그 유전을 극복해주겠다. 자, 우리 부모님, 내가 태어나서 정말 행복함도 느껴봤고 많은 성취감도 느껴볼 수 있도록 나를 태어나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우리 부모님 할 일 다 하셨다. 그런데 왜 제 눈밑주름을 유전으로 주셨나요? 가 아니고요. 이건 내가 현실적인 의학적인 도움을 받아서 극복해보고 앞으로도 해보고 싶은 일 계속 한번 해보겠다 라는 결정을 내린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2018년 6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10시고요. 저 3시간 후에 들어갑니다. 아플 거예요. 하지만 아픈 만큼 성숙해지죠. 꽃이 떨어져야 열매가 맺히죠. 비온 뒤에 땅이 굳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3시간 후, 그 다음에 회복까지 생각을 한다면 8시간 후에 끝나고 나올 겁니다. 자, 물론 이 방송은 어때요? 예, 미리 제가 촬영을 해놨고요. 그래서 만약 병원에서 허락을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는데 허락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허락해 주신다면 중간 과정도 여러분들에게 자, 일주일 경과 후, 2주일 경과 후, 한 달 경과 후, 두 달 경과 후 계속 여러분들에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그때 말씀드린 대로 또 너무 자연스러운 거 하고 너무 과하지 않은 중간 정도로 진행을 할 거고요.
네.
눈을 감아보세요. 힘 쭉 빼시고
그리고 제가 만약 그래도 결과물이 괜찮다라면, 그래서 제가 정말 홈쇼핑의 쇼핑 호스트가 아닌 게스트로 출연이 가능하다라면 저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내용을 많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한테 돌 던지실 거 아니시죠? 돌 던지면 안 돼요. 그럼 저 눈물 나요. <laughs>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단지 예뻐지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그냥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아쉬운 유전을 극복하기 위한 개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기다려 주시고요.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자, 그러면 저 3시간 후에 들어갑니다. 그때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자, 끝나는 거 아니고요. 바로 뒤에 이제 결과물 나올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중간 과정 핑크 피부 박사 핑피박 잠깐 마무리하겠습니다. 잠깐. 자, 채널 고정! 감사합니다.